안녕하세요, 키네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잤어요. 오늘 제가 아침에 컨설팅 firm 3사 중에 하나의 인턴 면접을 봤는데, 그래서 1시간 면접 봤거든요. 근데 그 1시간에 머리 썼던 것이 평소에는 한 7시간 썼던 거랑 압축해가지고 쓴 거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 와가지고 자 다음에 운동한 다음에 컨텐츠를 찍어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눈을 잠깐 붙였지. 근데 떠보니까 5시간 6시간 잤더라고. 그래서 지금 밤이에요. 아시겠죠? 오늘 중대 발표 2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굉장히 느낌이 있거든요. 자, 첫 번째, 굉장히 많은 분들이 원하셨던 것이고 저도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일방적으로 무산을 시켰던 것인데, 뭐냐면은 Team Kinetic Apparel, 우리 Team Kinetic이 입을 수 있는 정말 간지나는 반팔 티셔츠를 만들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하려고 했었는데 근데 그때는 겨울이어가지고 후디를 제작하려고 했어요. 많은 분도 아실 거야. 근데 그땐 특히 여유가 없었는데, 근데 이제 반팔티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는 할만할 것 같아요. 그래서 Team 키네틱 Apparel 옷 반팔티 굉장히 느낌있게 검은색으로 완전히 새끈빠끈한 디자인으로 진짜 입으면 간지날 수 있는 것으로 디자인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추후에 progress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 좀 걸릴 거야. 그러니까 제가 추후에 다시 공지해드리도록 하고 한정으로 팔 거야. 이것은 limited edition으로 이 옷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저는 True Team Kinetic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은 한정 수량으로 하는 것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첫 번째 간지 apparel, 그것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뭐냐, 제가 공고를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제가 유튜브 채널을 1년 전에 시작했을 때 제가 직접 만든 채널 배너가 있어요. 제 채널 들어가 보시면 위에 배너가 있단 말이야. 거기 뭐 이제 몇 시에 올릴 거고, 중간에 제가 있고, 거기 키네틱 Student 써있고, 오른쪽에 몇 시에 올리겠다, 어떤 요리 올리겠다 하는데 그것은 지금 안 지키고 있고요. 미안합니다. 일단 그렇게 있고, 그리고 뭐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1년이 됐다 보니까 채널도 약간 리뉴얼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배너를 만들려고 합니다. 어차피 제가 만들려고 했는데, 근데 저보다 금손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53,000명 중에 나보단 괜찮은 사람이 있겠지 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이 올라갈 때부터 4월 21일까지 데드라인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채널 배너를 만들어가지고 포토샵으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그 중에 한 분이 1등을 해가지고 그분한테는 정말 느낌 있는 상품을 드리려고 해요. 뭐냐고요? 생각은 안 해봤는데 현재 생각나는 거는 여러분들 MyProtein 패키지로 해서 여러가지 좀 뭐 옷 같은 거 뭐 이렇게, 그리고 프로틴 뭐 여러가지 좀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1등분한테 보내드리는 것이 느낌이 있을 것 같습니다. Minimum requirement를 말씀드릴게요. 사이즈 규격이 2560 곱하기 1440이거든요. 두 번째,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야겠죠. 세 번째, 나보단 잘해야 돼. 저보다 잘 만드시면 그것을 쓸 것이고, 나보다 괜찮은 사람이 없어. 그러면은 그 중에서 제일 괜찮은 사람한테는 어차피 상품을 드릴 거야. 1등분은 나보다 잘해야 돼. 네 번째, 약간 fresh한 컬러를 굉장히 좋아해요. 뭐 예시로 빨강색이다. 그럼 그냥 빨강색은 너무나 촌스러우세요. 무슨 빨강색? 약간 마젠타 같은 느낌? 아니면 파랑색이면 그냥 파랑색은 너무나 촌음색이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파란색은 cobalt blue 뭐 이런 간지나는 색깔들 있잖아요. 그런 색깔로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21일까지 어디로 보내야 되냐? thegreatsherlock7@gmail.com이라고 제 이메일인데 거기에다 포토샵 파일이랑 그리고 파일 자체를 보내주시면은 저도 이제 그때부터 봐가지고 가장 느낌 있는 한 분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굉장히 느낌 있는 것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네틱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